안녕하세요. Ray's Ministry 연구소 소장 Ducksung Seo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토요일과 주일을 제외한 Thanksgiving 아침, 추수감사절 아침까지 칠 일 동안 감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침 묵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날 감사의 제목으로 드려지는 것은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감사의 고백입니다. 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오 편 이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구십오 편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코로나로 인해 우리에게 변화가 생겼다면 그 많은 변화 중에 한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바로 우리의 삶이 흩어져 살아가는 삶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 흩어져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은 홀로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단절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전은 우리는 함께 모였습니다. 함께 나누었습니다. 함께 교제하였습니다. 함께 떡을 떼었습니다. 함께 잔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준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 노멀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다시 그 전으로 삶을 되돌릴 수 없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현실 속에서 우리 많은 갈등과 아픔과 고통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아픔과 고통을 이야기한다면 홀로됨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흩어져서 홀로 되어서 단절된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누려오고 함께하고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던 그 일상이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음에 홀로됨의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그 익숙함을 우리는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에서 오는 아픔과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많은 질병으로, 우울함으로, 여러 가지 갈등으로 복잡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하루하루가 살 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불안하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고 답답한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삶의 여정을 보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빨리 이러한 삶을 회복하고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삶으로 되돌릴 수 있을까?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러나 우리가 지난날 일상처럼 누리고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던 예전의 삶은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개척해 나가야 되고, 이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는 더 아름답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발견해야 되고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 있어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우리에게 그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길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구십오 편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어떻게 시작하고 있느냐면 이 절 말씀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의 앞에 나아가자. 그리고 시를 지어서 즐거이 노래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이 노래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즐거이 노래하는데 어떻게 즐거이 노래하자는 것입니까? 그 내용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면 그를 향해서, 그를 향하여서, 그의 앞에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무엇이냐면 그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대상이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자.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자. 누구를 노래하며 즐겁게 누구를 노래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즐거이 하나님을 노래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의 저자는 오늘 여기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선택을 받고 하나님과의 약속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 중심 속에서 고백해야 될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입술 속에서 말뿐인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다하여서 그 중심 속에 감사의 고백을 담고 하나님을 향해서 즐거이 노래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볼 때 음악이라는 것은, 노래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하고 힘들어할 때 우리는 음악을 찾습니다. 내 마음의 평안을 두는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클래식을 듣거나 내가 좋아하는 성향의 특성의 음악을 접하다 보면 내 마음이 기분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많이들 경험하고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을 지으시고 음악을 만드시고 우리의 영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주는 노래, 우리 인간이 만든 노래는 잠시 잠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그 위대하시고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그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함으로 노래하자, 하나님을 노래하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시대, 바뀌어진 삶, 홀로 되어진 삶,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시대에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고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를 한 주간 앞두고 있습니다. 이 그 첫째 날 첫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감사의 고백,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을 즐겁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건강하게 만드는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그것 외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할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하게 되는 것이고 즐겁게 된다는 것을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삼 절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어떤 것보다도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여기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크신 하나님, 무엇보다도 크신 하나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노래하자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의 목소리를 다하여서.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에 시를 한번 지어보십시오. 하나님, 오늘 이 연약한 나의 삶을 지어주시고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하나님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작은 입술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고백을 노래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노래의 주인이 되십니다. 노래의 중심이 되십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 우리의 입술로서 하나님을 노래하십시다. 그렇게 할 때 홀로됨과 단절의 자리가 마냥 고통과 아픔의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가 오히려 더 기쁨과 행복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홀로됨의 자리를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발견하면서 감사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입술의 작은 고백으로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감사의 고백, 즐거이 감사함으로 하나님만 노래하는 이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무엇보다도 크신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 이름이 오늘 하루 종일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직장에, 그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 홀로됨의 자리에서든지, 그 어떤 자리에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할 때 우리의 인생이 즐거운 인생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인생이 되게 하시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